안녕하세요, 꽃님들 구독자 여러분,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2일입니다. 12, 12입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어떤 구성을 또 마련했습니다. 또 어떻게 또 이렇게 또 많은 한 20세트를 마련했는데 뭐 골라 골라 넣었는데 제가 드디어 구독자 3000명이 조금 넘었습니다. 3000명을 넘다 보니 또 주변에서 또 이벤트 안 하나 하는데, 아유 이거 뭐 댓글 달아서 뭐 하는 거, 그 추첨하는 거 그것도 제가 뭐 기계치라서 뭐 다른 거 잘 못하고 일일이 또 적어서 뭐 추첨해야 되고 또 번거롭고 하니까 그냥 오늘은 여러분들 꼭 구독을 꼭 하셔야, 하신 분에 한해서 꼭 하셔야 됩니다. <laughs> 뭐 꼭 안 하셔도 <laughs> 되긴 되지만 그래도 꼭 저에게 힘을 실어 주시려면 구독 꼭 눌러 주시고요. 오늘 이제 요렇게 20세트 했는데 요 글씨 보이시나요? 구독자 3000명 달성 이벤트 5종 택배비 포함 48,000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이렇게 적었습니다. 자, 오늘 요 세트는 오늘 요런 가격에 이제 뭐 할인된 가격으로 이제 3000명 이벤트니까 이제 판매 드림 20세트 판매합니다. 꼭 번호로 아니 저 문자를 위에 띄워 놓으니까, 제 폰 번호를 위에 띄워 놓으니까 문자로 꼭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체크해서 하나 뭐 금방금방 못 열어보더라도 또 기다려 주시면 또 체크해서 알려드립니다. 또 문자를 보시면 또 한다 안 한다 또 저에게 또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판매 영상 올려드립니다. 먼저 1번입니다. 요렇게 제가 이렇게 잘 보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유, 저도 뭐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다 보니 글씨도 뭐 잘 안 보이고 해서 또 그래 요렇게 여러분 한눈에 보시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1번 요런 아이들로 있고요. 자, 요런 아이들. 자, 로잘린다. 그리고 지금 꽃대가 거의 있는데 또 없다 해도 꽃대는 곧 나오니까 또 기다리시면 되고, 또 색감이 뭐 한 가지 색으로 몰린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래도 나름 조금 분산 각 좀 이래 보통 제라늄이 핑크가 많다 보니까 그 뭐 이렇게 은은한 핑크가 많다 보니까 은은한 핑크, 진한 핑크, 뭐 더 진한 핑크, 흰 색결 이렇게 그래도 조금 나름 이렇게 해서 넣었습니다. 1번 세트였고, 다음 2번 러시아 이렇게 있습니다. 2번 브라이스톤이 여기서 이제 빨간 색깔 꽃입니다. 두 톤으로. 얘는 타마르셀 꽃도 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다음은 3번입니다. 3번.
3번 요렇게, 요렇게. 얘가 별빛 메리골드, 얘는 블랙 블러썸, 제가 좋아하는 꽃, 빨간 색감 꽃, 거의 뭐 진한 주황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렇습니다. 다음은 4번 세트. 자, 이렇게 요런 아이들로 구성했고, 여기서 더 오마주 코리아는 얘가 진한 분홍색인데, 지금 막 얘가 지금 완보를 하면 엄청 이제 진하게 또 꽃볼도 크고 괜찮은 아이고요. 여기, 자, 여기 노엔 행복으로도 있고, 여기 삭스 달렌 셀마. 자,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바구니 뭐 그득합니다. 이렇게 뭐 제가 일일이 뭐 자로 다 재어 드릴 수는 없는데, 요 바구니를 여러분들 아시니까 뭐 이 정도 이렇게. 아이고, 지금 햇볕 때문에 이렇습니다. 다음 5번 이렇습니다. 자, 5번 요런 아이, 얘가 블루밍 튜투. 자, 얘는 제시 블러썸인 것 같은데, 자, 새꽃 한번 보십시오. 아이고, 지금 햇볕. 이렇게 요런 아이. 자, 5번 요렇습니다. 이렇게. 다음은 6번. 요 메들레종 2가 있고, 요런 아이들로 구성했습니다. 자, 6번. 여기 지아딜런 2가 지금 요렇습니다. 다음 7번 세트. 자, 러시아 로얄 브라이드가 있고요. 7번 세트 로얄 브라이드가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지아딜론 2, 아, 미자로 스트로베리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자, 다음 8번 이렇게 로얄 브라이드가 있는데, 예, 로얄 브라이드. 얘 지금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아이는, 아, 얘가 조울사랑이네요. 조울사랑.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렇습니다. 다음, 자, 이렇게 9번 이렇게. 네, 자, 얘가 비키인데, 아, 얘는 지금 조금 요런데 지금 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서, 자, 아이비인데, 자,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비키. 자, 넣어봤고, 자, 요런 아이들 꽃이 피면 색감이 뭐 그런 대로 잘 어울리게 그렇게 구성 일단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10번.
엑스칼리버 있고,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10번 얘가 엑스칼리버. 자, 얘는 홍옹주 빨간색 있습니다. 10번까지였습니다. 다음은 11번입니다. 여기 타 마르셀이 있고, 지금 타 마르셀이 지금 러시아인데 꽃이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러시아 아이들 꽃망울 벌써 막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피면은 막 엄청 큰 거. <laughs> 자, 11번. 자, 요렇게 요래 있습니다. 여기 거의 뭐 꽃대 다 있습니다. 다음 12번. 12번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 얘들 니갈 중에 제가 이 꽃 진짜 엄청 좋아하는데 얘가 막 좀 크게 이렇게 자란 아이고 또 꽃도 얘가 엄청 화려하고 예쁩니다. 여러분들 얘 큰 화분에 한번 심어서 한번 꽃도 막 크게 키우면 여러분들 뭐 진짜 이거 뭐 환상적인 <laughs> 그런 색감 꽃입니다. 하여튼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맨 뒤쪽 자막에 제가 이 꽃을 한번 검색해서 띄워봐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까만색, 자, 이렇게 진한 초콜릿색 블랙 맘바 이렇게 있습니다. 12번이었습니다. 다음은 13번입니다. 13번. 13번 이런 아이들로 있고, 여기 보면 얘가 빨간색 지금 꽃대는 꽃대가 뭐 하나 뭐 졌는데 빨간색 투톤입니다. 자, 여기 하인 온유월도 있고 이렇게 별빛 메리골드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14번. 이렇게 제가 요 라라잼 지금 얘가 꽃이 지고 있는데, 자, 라라잼, 아, 꽃이 뭐 어느 순간에는 얘가 아이 뭐 그냥 좀 몇 개 없고 해서 그냥 이제 뭐 이제 좀 없앨까, 자리도 복잡한데 이러다가 꽃이 너무 예뻐서 다시 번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라라잼. 자, 아유, 이 농장을 해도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참 있는 대로 다 끌고 가기가 막 갈수록 이제 뭐 점점 더 이제 많이 차다 보니까 또 그런 마음 뭐, 아이, 이제 이 종자는 좀 없애야지 그런 마음 먹다가도 또 도저히 또 안 되고 <laughs> 그런 아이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또 겨우겨우 또 채워가면서 막 이렇게 이 아이들 뭐 복잡하게 또 이렇게 키우면서 또 따글따글하게 또 키워야 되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15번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러시아 있고 요렇게. 자, 이렇습니다. 15번, 아, 여기 칸타 퍼펙션. 얘도 꽃 정말 좀 작은데 얘는 니가리에서도 이렇게 조금 작은데 잎이 꽃도 얘 꽃 한번, 얘도 한번 제가 이따가 끝쪽에 꽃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 꽃 정말 예쁩니다. 자, 오늘 택배비 포함해서 이제 3000명 구독자 3000명 이벤트로 뭐 따로 뭐 뽑거나 그런 걸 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가격 이벤트로 하니까 오늘 같은 날 꼭 찜 하시면 여러분들한테 또 조금 덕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저께 또 뭐 가격대를 또 뭐 그런데 좀 이보다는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또 뭐 그런 분들도 널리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또 구독자를 좀 더 늦게 할까 하다가 아예 또 여러분들도 하니까 빨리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하긴 하는데, 요 이번 이벤트니까 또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또 이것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합니다. 자, 다음은 16번. 여기 메들레종 2가 있고요. 자, 이렇게 습니다. 16번 여기 보면 AY 하늘이 있는데 얘가 AY 아랑가을, AY AY 하늘, 요런 살몬 색감 요렇습니다. 아리금 나비, 얘도 엄청 귀여운 꽃을 피고 있습니다. 지금 꽃대만 있고, 아, 꽃대 아직 없습니다. 곧 올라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아리금나비 16번, 다음 17번, 이렇게 7번, 여기 아랑가을, 거의 흰색 계열 꽃이고 이제 햇볕 보면 살짝 핑크로 물드는, 자, 고급지고 우아한 색감 <laughs> 아이입니다. 아, 얘가 도계의 해가빛, 지난번 제가 꽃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꽃 색감 톤이 좀 참 특이하게 가다가 나중에 이제 핑크로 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여기에 17번 요런 아이, 다음 18번 그렇습니다. 볼로게이트 살모나이트, 뭐 브로케이드 살모나이트라고도 하는데 요 꽃 색감이 어찌 보면 꼭 블랙맘바처럼 생겼는데 얘는 좀 주황색, 뭐 하여튼 조금 독특한 주황색 꽃입니다. 지금 꽃대는 물고 있습니다. 블랙맘바 아닙니다. 브로게이트 살모나이트, 브로게이트 살모나이트라고도 합니다. 자, 여기에 끝순이가 또 빨간색 꽃이고 이렇습니다. 다음 19번. 자, 요런 아이들 19번. 자, 이렇게 킨즈 골든 스위트. 자, 이런 아이들로 구성했습니다. 다음 20번, 마지막 세트 20번.
이렇게 송스 28은 송자매님들 그 작품이지 싶은데 그때 제가 요렇게 받았어. 그냥 요렇게 합니다. 얘가 송스 28 요런 꽃입니다. 요렇게. 네, 꽃이 동그랗게 피는 꽃입니다. 아, 퍼트리스 실버 웨딩. 아, 저는 얘 팬시 중에 이 꽃 정말 핑크인데, 진한 핑크인데 또 요 진한 거랑 또 틀린 또 곱상하고 막 정말 곱상한 꽃. 제가 얘도 그래서 계속 이 아이를 계속 번식하고 있습니다. 꽃이 제가 너무 예뻐서 여기 실버 웨딩이라고 하는데 이름 깁니다. 퍼트리스 실버 웨딩. 자, 20세트를 오늘 구독자 3000명 이벤트가로 택배비 포함 48,000원입니다. 문자로 찜 해주시면 좋겠고, 또 뒤쪽에 러시아 아이들 좀 몇 점 판매합니다. 자, 오늘 이제 개별 판매. 자, 요 아이는 중국 아이 보름달인데, 자, 보십시오. 지금 사이즈가 얘들 이런 아이로 치면 거의 뭐 대품이라고 할 정도로 지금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여기 안에를 보시면 지금 뭐 곁가지들이 지금 막 대가 지금 두 개씩 이래 있는데, 얘는 오늘 35,000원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매달 있으니까 중국 제라늄 보름달 마늘이라고도 하는데 지금 사이즈들이 정말 다 좋습니다. 사이즈가 여기도 보시면 뭐 완전 거의 대품입니다. 대품. 자, 제가 이거 뭐 자를 지금 재드릴 수는 없는데 대품이니까 여러분들 요 아이들 뭐 저희들 하시면서 하면 또 택배비 따로 없으니까 또 이렇게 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 아, 참, 제가 이거 중간에 말씀 안 드렸는데 얘가 사랑초인데, 제가 전 이거 백산에서 이거 제가 키우려고 가지고 왔는 아이인데 또 숫자도 좀 많고 또 너무 지금 막 아침 해를 보면 또 꽃 막 피고 저녁 되면 탁 지고 꽃이 그래도 한참 피는데, 혹시 요 세트 중에 하나를 또 얘로 교체해 달라고 하면 교체를 해 드립니다. 백산 사장님께 제가 이거 이름을 문의를 했는데 백산 거는 거의 뭐 사랑초고 뭐 목말 가래시고 조금 고급 종자들 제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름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교체를 원하시면 하나 요거 교체해 드릴 수 있습니다.